안녕하세요. 낭만수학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십팔 년 중등부 KMO 일 차 십일 번 문제를 함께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제 먼저 보시고 제가 또 힘내서 최대한 예쁘게 그림을 또 그려놨어요. 문제랑 그림이랑 함께 정독해서 보시고 또 직접 풀어보시고 또 풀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당부드릴게요. 자, 우선 그림 한번 매치해 보시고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됐어? 어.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살펴보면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등변 삼각형이야. 됐지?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각 B랑 각 C랑 각이 같아. 그 다음에 음, M이 비씨의 중점이고, 그 다음 P는 에이씨 선분 위에 있고 Q는 선분 엠씨 위에 있어. 그리고 씨피큐 각이 구십 도예요. 그리고 R은 선분 비엠 위에 있고 S는 선분 에이비 위에 있고 각 비알에스가 또 구십 도야. 그리고 에스알 보이죠? 에스알, 그 다음에 선분 알큐, 그 다음 선분 피큐 길이가 같아요. 그리고 피씨는 구, 비에스는 십일, 에스큐와 피알의 교점을 X라 할 때 엠엑스 길이를 구해라 라는 질문이야. 헤이, 됐지? 어. 자, 그러면 우선 엠엑스 길이 봐봐. 삼각형 에스알큐가 알큐와 에스알이 같기 때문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러면 엠엑스가, 그죠? 엠엑스가 선분 비씨랑 수직이라면, 그죠? 수직이라면 엑스엠큐 삼각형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엠엑스 길이랑 엠큐 길이랑 같아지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엠엑스가 비씨랑 수직이면 참 좋겠다. 그지? 그죠? 여러분들이 이게 수직이다라는 것을 눈으로 보고 금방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아, 여러분들이. 그래서 가장 이상적으로 수직일까? 어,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 작업을 먼저 하는 게 훨씬 나을 거다라는 거죠. 그지? 어, 이게 수직이 아니면 상당히 고로워지는 거지, 이거. 괴로워져. 괴롭다, 고통스러워, 진짜. 응? 급동 만난 것처럼. 됐어? 어. 자, 그래서 이게 수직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게 수직이 될 것인지에 대한 확인 작업을 하시면 돼. 최악의 경우 아니라면, 그죠? 아니라면 점 X에서 밑변 비씨에 또 수선을 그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가야 되겠죠. 근데 뭐 상태로 봤을 때는 아니죠. 그죠? 느낌 오잖아. 느낌 쎄하게 온다고. 와우, 길이. 그치? 예. 자, 그러면 한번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 삼각형 씨피큐, 삼각형 비에스알, 그죠? 요 두 삼각형이 각비 각시 같고 구십 도 구십 도 해서 닮음인데 대응변인 피큐랑 에스알이 길이가 같다 했으니까 합동이 되죠. 됐어? 어, 합동. 합동이니까 이 씨큐가 십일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비알이 구가 돼. 그러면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에스알은 얼마가 되지? 백이십일에서 팔십일 빼니까 사십 해서 이 루트 십이죠. 음, 이렇게 이제 길이들이 이제 나오는 거지. 에이, 됐지? 자, 그러면 이제 하나 좀 적어 볼게요. 자, 우선 첫 번째는 삼각형 누구? 비알에스. 이거랑 삼각형 씨피큐. 음, 이게 합동이라서 비알 길이 구, 그 다음에 큐씨 길이 십일, 그 다음에 피큐나 에스알이 이 루트 십 하고 이렇게 구하는 거야. 헤이, 됐지? 어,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여기 점 P에서 밑변 비씨에 이렇게 수선을 내려주는 거야. 수선. 요, 요 수선의 발을 H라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삼각형 보이죠? 알엑스엠 보여? 알엑스엠, 그 다음에 알피에이치 보이지? 어, 닮으면 보이잖아. 그러면 탄젠트 값 알엠분의 엠엑스, 알에이치분의 피에이치. 이 B가 성립하면 수직 맞잖아. 그죠? 어, B가 성립한다. 그걸 보여주면 되는 거지. 됐지? 어, 자, 그래서 변 길이들을 하나씩 좀 구할게요. 우선 피에이치 길이.
피에이치 길이는 직각에 직각해서 중이 때 했죠? 직각삼각형 닮음. 소자 공식 쓰면 되죠. 음. 그래서 소자 공식 쓰면은 피큐, 여기 좀 적을게. 피큐 곱하기 피씨 구는, 그죠? 피에이치 곱하기 십일 해서 피에이치 길이는 얼마? 십일분의 십팔 루트 십. 십일분의 십팔 루트 십. 됐어? 어, 무슨 공식? 소자 공식 쓰면 되는 거야. 됐죠? 어, 그 다음에 큐에이치. 큐에이치는 어떻게? 피큐 제곱은 사십이죠? 피큐 제곱은 십일 곱하기 큐에이치 해서 큐에이치는 십일분의 사십. 또 지우고. 됐어? 어, 직각삼각형 닮음에서 했던 공식들을 쓰시면 돼요. 음. 그죠? 자, 따라서 비씨 길이는 어떻게 돼? 그럼 비씨 길이는 구에다가 십일에다가 알큐. 알큐가 이 루트 십이잖아요. 그죠? 이 루트 십 플러스 이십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비엠 길이는 절반이니까 루트 십 플러스 십이 되죠. 그래서 알엠은 막 물 흐르듯이 변 길이가 다 나와. 어? 됐어? 그럼 알엠 길이는 어, 루트 십 플러스 십에서 구를 빼면 되니까 음, 루트 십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우리가 엠엑스가 지금 비씨랑 수직이다라고 가정했으니까 엠엑스 길이는 엠큐하고 같겠죠. 그죠? 그래서 엠큐 길이, 엠큐 길이는 얼마가 되는데, 엠큐 길이는 어, 루트 십 플러스 십에서 십일 빼면 되잖아. 그죠? 루트 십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일사천리로 구해져요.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확인한다고? 음, 여러분들은 알엠분의 알엠분의 엠엑스, 자, 이 B값이랑 알에이치 분의 피에이치. 됐어? 이 탄젠트 값. 이것이 뭐하다라는 거, 같다라는 것만 보여주시면 되는 거지. 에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알엠 길이가 루트 십 플러스 일이고 엠엑스는 엠큐가 될 거니까 루트 십 마이너스 일이 되고 알에이치는 알에이치는 어, 알큐에다가 큐에이치 더하면 되죠. 이 루트 십에 큐에이치 십일분의 사십 분의 피에이치 십일분의 십팔 루트 십. 됐어? 어, 자, 그래서 좌변과 우변이 같은지 다른지 확인하시면 돼요. 음, 좌변 유리화해서 식 정리해 주시고 우변 분모 분자에 십일 곱해가지고 약분 좀 해주고 유리화해서 같은지 다른지 확인하시면 돼요. 됐어? 어, 같음을 확인할 수 있어. 어, 내가 해봤어 진짜. 어, 시간 관계상 아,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진짜인지 아닌지. 됐어? 어, 자, 그래서 이 B값이 같기 때문에 엠엑스랑 선분 비씨랑 수직이 맞다라는 거죠. 에이, 됐지? 어, 따라서 엠엑스 길이 X는 바로 엠큐 길이가 되고 엠큐 길이는 루트 십 마이너스 일이니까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십 이렇게 되는 거지. 짠! 어때? 음, 실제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이 엠엑스 길이가 엠엑스, 엠엑스가 이 비씨랑 수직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좀 논리적이고 아주 멋깔스럽게, 맛깔스럽게 이렇게 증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 아니야 하고 조금은 사실 찍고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직접 확인해 본다. 설령 최악의 경우 아니더라도 이렇게 변 길이들을 다 구해두기 때문에 구해, 구해놓고 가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는 또 수선을 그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또 피타고라스 같은 걸 써야 되겠죠. 에이, 그렇게 되기엔 사실 일 차 시험 치고 요즘 시험 많이 쉬워졌는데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조금 에바다. 그죠? 음, 됐어? 어, 다시 한 번 더 직접 풀어보십시오. 됐죠? 감사합니다.